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븐 송근학,
전혜원,
이성현, 신재훈입니다.
어반웨이브 이벤트 쓰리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Station에서부터 거리 일 점 오 미터.
끝난 거 아니야?
좀 라인 다 체크해볼까요? Station에서부터 거리 네, 일 점 오 미터 넘고 station에서부터 거리 일 점 오 미터 넘습니다. 가운데 라인은 요거는 무시하셔도 되고, 중량 십오 킬로그램 바벨 오 파운드 plate, 십오 파운드 plate,
십오 킬로그램 파운드, 십오 파운드, 오 파운드, 십오 킬로그램,
오 파운드 plate, 바벨
이십 킬로그램, 삼십오 파운드,
삼십오 파운드,
삼십오 파운드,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오 파운드, 이십 킬로그램 삼십오 파운드, 이십 킬로그램 삼십오 파운드. 맞아요. 이십 킬로그램 삼십오 파운드. 높이
오케이, 철봉 밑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십 초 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Toe to bar 해두 열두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회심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심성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 다음에 성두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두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버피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두성 세 개씩. 하나, 둘, 셋, 두심 세 개. 하나, 둘, 셋, 성심 세 개.
하나, 둘, 셋. 해두 세 개. 하나, 둘, 셋. 두성. 하나, 둘, 셋. 두심. 하나, 둘, 셋. 성심. 하나, 둘, 셋. 해성. 해성 세 개. 하나, 둘, 셋. 두성. 하나, 둘, 셋. 두심. 하나, 둘, 셋. 성심. 하나, 둘, 셋. 해심. 하나, 둘, 셋. 두성. 하나, 둘, 셋. 두심. 하나, 둘, 셋. 성심. 하나, 둘, 셋. 해두. 하나, 둘, 셋. 두성. 하나, 둘, 셋. 두심. 하나, 둘, 셋. 성심. 마지막 여섯 개. 하나, 둘, 셋. 해성. 마지막 세 개. 해성. 마지막 세 개. 하나, 둘, 마지막. 나이스. 버피, 버피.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채투바 사십.
열. 두성 열다섯 개.
채투바 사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회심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성. 회심 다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다섯 개. 마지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 버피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화이팅!
열. 두성 세 개씩.
지투 사십.
하나, 둘, 셋. 두심. 하나, 둘, 셋. 성심. 하나, 둘, 셋. 해성. 세 개. 둘, 셋. 두성. 두심. 하나, 둘, 셋. 두성. 하나, 둘, 셋. 성심. 아, 해심. 둘, 둘, 셋, 스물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마지막 열 개. 네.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네 개. 마지막 두 개.
이, 일.
나이스. 버피.
버피 열 개.
하나, 둘, 점프. 맞춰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마지막, 열, 빠머, 되는 사람.
Muscle up, muscle up, 스무 개. 레디!
화이팅! 그러고. 하나, 둘, 좋다. 셋, 넷, 다섯, 나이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넷, 여섯 개.
여섯 개.
해줘, 여섯 개 해줘.
화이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나이스. 버피. 다 왔다. 버피하고. 화이팅! 맞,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코치님이랑
여덟, 맞춰요. 아홉, 마지막
마지막 이십 개.
이십 개. 알아서 맞춰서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다섯 개 다 왔다. 둘, 셋, 넷, 마지막! 날!
십칠 분 십육 초.
고맙습니다.
인사, 인사, 인사.
인사, 인사 여긴 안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컷. 오케이.